여기서 연인 하나 샀어요. 大家好，今天我们来这里是난랴오 항구에 왔습니다. 여기 난랴오 항구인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연들을 엄청 날리고 있어요. 여기 이제 공원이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가족 단위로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소풍을 즐기고 있는데, 저도 오늘 연을 한번 사서 날려볼 계획입니다. 일단 가시죠. Let's go. 자, 여기 보시다시피 연을 엄청 팔고 있어요. 아주 그냥. 그리고 여기 난랴오 수산시장인데, 여기가 이 앞에 보면은 길거리 자판이 엄청 많아요. 뭐 이것저것 엄청 팝니다. 아이스크림도 팔고, 핫도그 팔고, 과일 주스 팔고, 꼬치 팔고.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 안에 이제 요저기 보면 여기 이제 수산시장, 요 안에 들어가면 이제 회, 그 다음에 게, 뭐 이런 것들 엄청 많이 팔고 있어요. 흥정에서 100원에 샀어요. 팬다연. 자, 연을 지금부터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꽂아있는 날고 있잖아. 지금 파란색 붙었어. 한번 내가 아, 짧어. 끈이 짧네. 저거 200원짜리다. 연이 200원짜리야. 내가 100원짜리 상대가 안 된다. 200원짜리 끈이 더 긴갑네. 100원. 아, 역시 연의 세계에서도 자본주의가 판치는구만. 아, 잘난다.
날려봤으니까 또 해볼 거 한번 해봤으니까 또 싼 값에 또. 야, 연이 엄청 잘 날어. 자, 수산시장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예, 보시다시피 한국의 일반 수산시장과 뭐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양 옆으로 이렇게 많은 수산물들이 진열되어서 팔리고 있고요. 여기서도 이것저것 흥정을 많이 해요. 근데 또 한번 또 이런 거.
现在马上吃吗？
아, 무슨?
那要带走，帮你放冰块吗？
带走，带走。
我们刚跟你买那个，啊，他就拿3个不够，我们有4个人，
哦，好，没关系，你多拿一点。
因为我们要当筷子这样，不然。
好好好，没问题。
자, 여러분, 오늘 난랴오 수산시장에 와가지고 연도 한번 날리고 이 횟감도 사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再见.